포레스트 검프 사장님 엄청난 옷을 기증해 주셨는데 정말 이거 너무너무 소중한 옷이에요. 이건 진짜 잠비아 사람이, 아니 나도 이거 입어본 적이 없어. 이런 좋은 옷은 나도 입어본 적이 없는데 요 귀한 옷을 귀하게 나눠주려고 그래요. 그래서 요 오늘 처음 하는 거는 우리 직원들한테 전부 나눠줄 거예요. 직원들한테 아마 오늘 직원들 한 삼백 명 되는데 완전히 개탄 거예요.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꼭 필요한 데다가 저희들이 귀하게 나눠줄 겁니다. 뭐 대충 뭐 거지한테 던지듯이 그런 식으로는 절대 안 나눠줄 거예요. 귀하게, 이거 좋은 옷이니까 귀하게 입으라고 그렇게 나눠줄 건데 오늘 우리 직원들한테 나눠줄 겁니다. 아, 그리고 좀 어려운 시설을 좀 찾아갖고, 어, 그런데도 저희들이 지원을 해 줄 겁니다. 어, 정말로 포레스트 검프 사장님 얼굴을 본 적도 없어요. 내가 그렇게 밥 사준다 그래도 신부님 바쁜데 언제 나, 나한테까지 와서 밥까지 사주느냐고 저렇게 어마어마한 옷을 기증하면서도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나 이런 옷 입어본 적이 없어. 이런 옷. 야, 너무너무 감사해요. 정말로 가난한 이웃에게, 헐벗은 이웃한테 잘해주는 정말로 의인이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감사해요. 그냥 봉헌은 그냥 딴 분이 하고 폼은 내가 다 쓰고 나 이러다가 저 하느님한테 받을 상 다 뺏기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. 어쨌거나 하여튼 감사해요. 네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